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현대기아 모든 차종의 승용 차종을 말씀드렸는데, 그 차량이 접수 대상이 6개월 동안 소유주가 변경이 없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중고차로 뉴스포티지 2006년 전 형식의 차량을 샀어요. 근데 그 차량이 6개월 동안 제가 소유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반드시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기 관리 권역 내에 6개월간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렸거나 가스 사용 엔진으로 개조된 상태라면 지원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예요. 매연 저감 장치 달리면 안 되고요. 가스로 사용된 엔진을 뭐 이렇게 개조했다면 지원 대상이 될 수 없죠. 자, 세 번째는 정기검사 시 매연 배출 제외 모든 검사에서 통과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중간에 통과되지도 않고 검사가 안 됐다면 당연히 조기 폐차는 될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고요. 현재 자동차의 외관상, 하부상 손상, 부식 정도 심각하지 않아야 하고 구동에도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요거 참 재미난 얘기인데요. 노후 경유차에 해당이 돼요. 내 차가. 근데 운행이 안 된다, 엔진이 맛이 갔다, 그러면 조기 폐차가 안 돼요. 구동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체를 딱 들여다봤는데 이제 차량 점검을 봤더니 이게 부식이 너무 심한 거예요. 이게 어떤 정도가 있는데 요건 일단은 성능 테스트를 받아봐야 되는 문제긴 한데 너무 심하면 또 조기 폐차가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배출가스 5등급으로 경유 차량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등록된 압류와 저당이 또 없어야 합니다. 물론 있으면 중간에 해지하면 돼요. 내가 뭐 어떤 범칙금이나 아니면 저당이 있었다면 중간에 해지를 하면 이제 문제가 없겠죠. 근데 여기 있으면은 어떤 제재 조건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 구역은 어디냐 이겁니다. 자, 여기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서울시는 모두고요. 인천광역시는 옹진군이 있어요. 영흥면은 제외. 옹진군 영흥면을 제외한 전 지역이고요. 경기도는 거의 해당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몇 가지가 빠진 것 같은데요. 양평시가 없어요. 양평시는 지금 안 보이는데 좀 제가 다 하나하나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요 지역 외에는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 구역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대기 관리 권역이 아니라는 얘기죠. 대전광역시 전지역, 세종특별자치시 전지역, 이 지역에 있는 모든 이런 5등급 차량은 조기 폐차 지원이 됩니다.
자, 충청북도도 청주시, 충주시, 제천시, 진천군, 음성군, 단양군은 해당이 됩니다. 이 외적인 지역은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충청남도예요. 천안, 공주, 보령, 아산, 서산, 논산, 계룡시, 당진시, 부여, 서천, 청양, 홍성, 예산, 태안 이 지역만 해당이 됩니다. 전라북도입니다. 전주, 군산, 익산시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전 지역이에요. 전라남도, 목포, 여수, 순천, 나주, 광양, 영암군 요 지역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산광역시 전지역, 대구 전지역, 울산 전지역, 경상북도예요. 포항, 경주, 구미, 영천, 경산, 칠곡만 해당이 되고요. 경상남도예요. 창원, 진주, 김해, 양산, 고성, 하동 요 지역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기타 지역이 있는데요. 인천광역시 옹진군, 경기도 연천, 가평, 양평군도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옹진군에는 영흥면이 제외가 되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울릉도, 독도 뭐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지 않죠? 이 지역의 외적인 분들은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 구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대기권이 좋다는 얘기도 하죠. 자, 이 내용은 뭐냐면요. 내가 조기 폐차를 하느냐, 그냥 저감장치를 달고 조금 내가 더 타겠냐, 어떤 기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본 건데요. 자, 차량을 내가 2년 이상 더 운행을 해야 된다. 그럼 이제 저감장치를 달아서 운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새 차를 출고할 경제력이 이제 돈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조기 폐차를 해서 지원금을 받고 조기 폐차를 한다는 내용이고요. 내 차량이 매달 정비 비용이 계속 발생한다 이거예요. 돈 달라 이겁니다. 차가 막 어디 고장이 나고 조금 전했더니 또 고장이 나고, 이 기회에 조기 폐차를 해서 지원금을 받아서 신차를 사거나 다시 중고차를 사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차가 있는데 운행을 얼마 하지 않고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면 저감장치를 달아서 그만큼 내가 차 사용 빈도가 적기 때문에 저감장치를 달아서 더 오랫동안 그 차를 이용하면 되겠죠. 하부 부식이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하면 이제 조기 폐차를 해야 되는데요. 저감장치를 달기에는 하부 부식이 너무 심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원 혜택을 좀 더 받고 싶다. 조기 폐차를 진행해서 돈을 받아서, 정부의 돈을 받아서, 물론 일정의 고철값이 나와요. 폐차 비용이 나오고 조기 폐차 비용이 합쳐져서 이제 또 금액이 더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일반 분들이 폐차를 할 때는 돈을 주고 폐차를 하는 걸로 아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돈을 받고 폐차를 하는 겁니다. 고철값 받아야죠. 뭐 일반 양은 냄비나 구리나 이제 팔게 되면 돈을 받듯이 폐차장에서 고철값을 받아요. 하지만 폐차 이제 내용을 하면 굉장히 길어지지만, 내가 폐차하는 차가 엔진이 싱싱하고 연식이 조금 짧을수록 폐차 비용은 더 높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그 엔진과 미션 중요 부품을 뽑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폐차 비용이 조금 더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저공해 조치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매연 저감 장치를 부착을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조기 폐차를 하지 않고 그래도 매연 저감 장치 DPF라는 이제 장치예요. 그거를 달아서 나는 내 차를 그냥 더 타겠다. 이거는 이제 매연 저감 장치 일종 dpf 기준으로 봤을 때 장치 가액은 한 372만 원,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승용 승합은 11.5%, 화물은 10%를 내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승용은 46만 5천원, 승합은 46만, 똑같아요. 화물은 37만 2천원의 돈을 내면 dpf 저감 장치를 부착을 해서 서울도 가실 수 있고 대기 권리관역 내에서 얼마든지, 아까 요 지역이에요. 네, 요 지역을 어느 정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겨울이 다가왔는데 이제 북서풍이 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 쪽에서도 매연이 많이 날아오고 그러다 보면 이제 노후 경유차가 탈 수 없는 그런 시기가 와요. 이제 매연의 기준치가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이 지역에서 사실 그 차를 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벌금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DPF를 장치를 하고 그 지역에 가서 대기 관리 권역에 가서도 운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기 폐차와 달리 매연 저감 장치는 부착 후 세금 혜택을 주는데요. 환경 개선 부담금, 디젤차만 있어요. 휘발유나 LPG 차량 이게 없죠. 3년간 6회를 면제해 줍니다. 1년에 2번이에요. 면제해 주고, 배출가스 검사 3년간 면제를 해줍니다. 성능검사 합격 시에 말이죠. 웬만한 얘기는 제가 거의 다 말씀을 드렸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차가 노후 경유차냐 아니냐, 굉장히 중요한 얘기잖아요. 굉장히 논란도 많고 아니냐 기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환경부에 들어가면, 환경부 사이트에 들어가면 내 차가 노후 경유차가 아닌지 그런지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근데 예전에는 내 차가 아니어도 조회를 다 해볼 수 있었는데 이게 개인정보다 보니까 개인정보 이제 휴대폰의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내 차 번호를 넣고 이래야지만이 조회가 됩니다. 내 명의의 내 차만 조회가 되기 때문에 한 번쯤 환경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내 차가 노후 경유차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노후 경유차에 해당이 됐을 때 노후 경유차로서 조기 폐차를 해서 나라의 지원금을 내가 받을 것이냐, 그렇지 않고 매연 저감장치 DPF죠. DPF를 달고서 그냥 내 차를 더 타겠느냐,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선택 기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한 번쯤은 내가 이 내용에 대해서 저감장치로 가야 될지 조기 폐차로 가야 될지를 한 번쯤 면밀히 생각해 보신다면 중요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은 이게 노후 경유차와 조기 폐차의 내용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 기준에 대한 어떤 그 매연의 양이라든가 어떤 농도라든가 굉장히 양이 많은데 중요한 골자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후 경유차와 조기 폐차에 대해서 좋은 정보였길 바랍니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